우리는 그 집안 풍수 공간에서 그 돈복을 갉아먹는 그 부정성이 소외된 구역, 모퉁이 구역, 사람 그 시선이 안 가는 구역에서 그 잘 생긴다고 우리는 그 풍수에서 그 이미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된 건지 그 등잔 밑이 어두운 그런 형국도 있어요. 예를 들어 우리가 그 매일 그 사용하는 그 밥솥 있잖아요. 그 밥솥 물받이에 그 물이 있다면 이거 좋은 게 아니거든요. 마찬가지로 화분 받침대에도 물이 고여 있으면 이게 좋은 게 아닙니다. 풍수적으로는 이런 물의 흐름이 정체되어 있으면 집안의 그 재물운이 같이 그 막힌다고 합니다. 또 마찬가지죠. 밥솥 그 물받이에 그 물이 고여있는 이런 모습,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런 모습 아닙니다. 가정의 그 기운이 그 약해지고 재물운을 그 흩어지게 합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는 항상 그 물이 고이지 않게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. 그런 환경에서 또 돈복이 들어오는 그 길이 막히지 않습니다. 또 쓰레기통도 우리가 매일매일 비울 수는 없지만은 적어도 예를 들어 며칠 정도 집을 비울 그런 일이 있다면 그런 상태에서는 그 종량제 봉투가 그 다 차지 않았어도 미리 버려주는 게 그게 그 돈을 버는 겁니다. 왜냐하면 그 집안의 그 부정적인 에너지가 또 쌓여있게 되면 재물운은 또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. 또 마찬가지로 또 빨래가 쌓여있는 상태, 예를 들어 빨래 바구니도 마찬가지죠. 세탁이 되어져야 될 그런 그 빨랫감들이 놓여있는 상태가 또 오래 그 유지가 된다면 이런 상태에서는 그 집안의 그 재물운이 그 순환하기 어렵죠. 그래서 며칠 그 집을 비우게 될 때는 그 음식물 그 쓰레기통도 다 버리고요. 깨끗하게 그 세척 후에 또 건조까지 시켜주시면 너무 좋죠. 또 돈복 터지는 그런 풍수 방법으로는 이렇게 집을 또 비우기 전에는 청소나 또 세정을 하는 그 공간에 또 미리 그 식초를 좀 부어주고 떠나면 이것도 너무 좋죠. 어떻게 보면 그 굉장히 사소해 보이는 이런 것들이 집안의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좌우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또 집을 그 며칠 또 비워야 될 그런 일이 있다면 또 식초를 뿌려주기에 또 적절한 그런 환경 같으면 미리 그 식초를 그 뿌려주고 집을 비우는 게 훨씬 낫죠. 그렇게 되면 그 집안의 그 돈복이 정체되거나 또 부정성에 그 침잠되는 일은 또 피할 수 있으니까요.